안녕하세요. 시월 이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평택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용이동 평택비전 레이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팔억보다 이십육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이동 평택비전 레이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팔억보다 이십오 점 일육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중읍 송담지앤아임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육억보다 이십사 점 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십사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이동 평택비전 레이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팔억보다 이십삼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중읍 힐스테이트 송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이억보다 이십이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중읍 송담지앤아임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오이억보다 이십이 점 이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죽백동 평택 소사 벌효성 해링턴 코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구육억보다 이십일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중읍 힐스테이트 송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이억보다 이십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고덕면 고덕하늘채시그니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칠억보다 이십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죽백동 우미린레이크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일억보다 십구 점 칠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중읍 힐스테이트 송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구이억보다 십구 점 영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안중읍 송담지엔하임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이억보다 십팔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삭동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원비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일오억보다 십팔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삭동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원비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사억보다 십팔 점 육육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이동 평택비전 레이크 푸르지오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사팔억보다 십팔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삭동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투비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사팔억보다 십팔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억보다 십칠 점 팔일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용이동 평택 용이금호어울림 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삼칠억보다 십칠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비전동 동아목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삼육억보다 십칠 점 오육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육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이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육억보다 십칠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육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오억보다 십칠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오억보다 십칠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북읍 유승한내들 퍼스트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삼이억보다 십칠 점 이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칠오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동삭동 지제더샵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칠구억보다 십칠 점 일팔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안중읍 송담지엔하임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사이억보다 십칠 점 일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삭동 더샵지제역 센트럴파크 투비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이오억보다 십칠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지제동 지제역 더샵 센트럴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억보다 십칠 점 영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동삭동 평택 센트럴자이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육구억보다 십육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삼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동삭동 지제더샵 센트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팔억보다 십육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소사동 평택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삼억보다 십육 점 오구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오 점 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